새로운 신예 크로스오버 그룹 에스페로 김호중 씨가 함께 피처링을 했는데 살짝 콜라보를 하려다 너무 수준 높게 완성해버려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진엽의 음악 에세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중 씨의 전국 투어 아리스트라 콘서트. 이야, 이제는 서울, 광주, 일산, 대구, 부산을 찍고, 네, 이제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이브와 이십오일 성탄절 이틀간의 대전 콘서트가 남아있습니다. 자, 이 피날레 공연이다 보니까 정말 더욱더 열기가 끌어올라갑니다. 그리고 성탄 전야와 성탄절에 함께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그 열기가 어, 상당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을 우리만 볼 수 있냐? 네, 현장에 있는 아리스만 볼 수는 없다. 이렇게 해서 씨지브이와 유플러스 티비, 아이돌 플러스를 통해서 실시간 중계까지를 할 수 있어서요. 다양한 형태로서 이 콘서트를 어, 많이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장소에서 가면은 그 콘서트 현장을 실감나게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팬 서비스를 해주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요즘에는 뭐 화면이라든지 음향 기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발전돼 있기 때문에 어, 영상으로만 봐도 어느 정도의 충족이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들지만, 콘서트는 그리고 김호중 씨의 울림이 있는 그 보이스와 빅밴드와 이 음악 사단이 함께 엮어서 만든 이 아리스트라 같은 경우는요, 현장에서 봐야 제격이겠다. 또 그런 팬 서비스를 받아서 또 현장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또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이 대단하고 소중한 기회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도를 이렇게 대미를 아리스트라가 대전에서 이렇게 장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이죠, 김호중 씨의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크로스오버 그룹 에스페로의 데뷔 콘서트에서 콜라보를 하는 현장을 끊임없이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에스페로 하면 말 그대로 신예 그룹입니다. 음반을 통해서 이렇게 뉴스 기사는 쫙 떴는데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세하지 않습니다. 이 에스페로를 바로 적극적으로 지원 사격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티저부터 해서 같이 함께 콜라보 합동 공연한 것까지 김호중 씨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함께 했습니다. 확실히 김호중 씨가 지원 사격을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조금 관심이 가지기 시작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알게 됐어요. 사인조인데 팝페라 크로스오버예요. 그러면서도 뭔가, 뭔가 차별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는 데이비 포스터라는 이 프로듀서가 이 한 명이 정말 크로스오버 가수를 키웠어요. 일디보가 있고요. 그리고 안드레아 보첼리가 있습니다. 조시 그로반이라는 You Raise Me Up으로 유명한 조시 그로반까지도 키워냈고요. 우리나라의 히트메이커 작곡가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클래식 성악이 덧붙여진 크로스오버 가수를 키우게 된 거예요. 사인조 그룹을. 여기 이제 김광수 대표라고 명성황후의 조수미 씨가 부른 나가거든 그 작품으로 유명한 김광수 대표와 같이 이렇게 함께 협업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어, 뭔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사인조의 일디보 못지않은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만한 충분히 이 K 크로스오버 클래시컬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한 건지 엄청난 자본과 예술 사단들이 같이 함께 콜라보를 해서 에스페로라는 이 그룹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도 이천구 년도에 팝페라 그룹 라보엠이라는 팀으로 이렇게 데뷔를 했었죠. 그래서 뭐 인천 아시안게임 폐막식 무대까지도 서면서 정규 일, 이집까지 이렇게 활동을 해왔는데 저도 압니다. 이게 어 정말 여러 가지 음악적인 투자도 많이 해봤고 어 창작 작품도 많이 내봤고 어 수많은 아, 수많은 아티스트들과 이게 콜라보, 콜라보 진행도 해봤고요. 클래식 차트 일 위까지도 이렇게 기록을 해본 결과 어떻게 보면 제가 저도 선배라고 볼 수 있겠죠. 이야, 국내 시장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않아요. 뭐 물론 방송 중에서도 이제 팬텀 싱어를 통해서 많은 클래시컬 크로스오버가 조금 더 대중화가 됐어요. 제가 활동한 그런 시기보다는 훨씬 더 더, 어, 저변이 많이 확대됐는데도 불구하고 참 쉽지 않았습니다. 김호중 씨마저도 정말 쉽지 않은 성악과 크로스오버의 길을 걸었지 않습니까? 네, 파바로티라는 그런 영화가 나오고 그 이후에 그런, 어, 고딩 파바로티 때부터 시작해서 아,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이렇게, 어, 쭉쭉 성장한 김호중 씨지만 사실 국내 시장, 국내의 어떤 이 음악의 아주 좁은 길에서는 정말 걸어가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김호중 씨가 미스터 트롯 이후에 제대로 된 크로스오버의 길을 국내에서는 거의 최정상급으로 안드레아 보첼리와 같이 협업도 하고 클래시컬한 이 음반들을 쭉쭉 내보면서 클래식 앨범임에도 불구하고 백만 장 이상의 스테디셀러를 기록하면서 정말 엄청난 예술적인 시도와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 제가 예전에 워너뮤직 이사님을 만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클래식 분야에서는 정말 김호중 씨가 유일무이하다. 어, 김호중 씨의 명반은 어쩔 수가 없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정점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는데요. 그 김호중 씨가 바로 이 클래시컬 크로스오버에서 그 후배를 지원 사격을 해줬다는 얘기고요. 아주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무대로 이렇게 시도와 뭔가가 들어갔습니다. 어떤 경음악 같기도 하고 어, 제가 좋아하는 그 더 로즈나 어떤 팝송인데 클래시컬한 어떤 팝송 그런 느낌도 듭니다. 뭐 시크릿, 시크릿 가든이라든지 라리라리라 이렇게 쭉 라인이 형성되면서 김호중 씨만의 아주 그 감성을 더욱더 짙어, 더욱더 짙게 할 만한 그런 멜로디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크로스오버 사인조 그룹에게 이렇게 투자한 앨범이 있을까? 어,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다.
잘가네 사랑 끝나지 않을 이야기.
뭐 개인적으로는 조금 음, 이 음악과 이 보이스가 최대한 믹싱이 됐지만, 아, 그건 뭐 제 입장이에요. 제가 오래 한 입장으로서 잘 묻지 않는 듯한 느낌도 있고 아직까지 좀 시작점이구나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너무나 어, 방대하게 스케일과 이 엄청난 자본이 투하가 되어서 어, 만들어진 무대잖아요. 비주얼도 훌륭하고 어, 상당히 멋진 젊은이가 아주 멋진 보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만은 어, 조금 뭔가 좀 어우러지지 않는 그 조영수 씨의 특유의 어떤 그 발라드 감성과 아, 뭔가 아쉬운 점이 조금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소화를 제대로 하는 사람은 지금 여기서 김호중 씨입니다. 안녕 내 사랑을 하는 순간 아, 감미롭게 이 노래가 딱 감싸면서 이 노래가 히트할 것만 같고 계속 듣고 싶은 그런 멜로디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같은 멜로디와 같은 어떤 느낌인데 앞쪽에서는, 앞전에서는 네 분이서 이렇게 딱 좋은 보이스로 채워주는데도 불구하고 이 그 발라드 감성과 이 네 명의 보이스가 아, 좀 뭔가 아쉽고 뭔가 어기적대는 느낌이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또 이렇게 이제 막 커다랗게 성장할 만한 이제 에스페로 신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레, 리뷰하면서 뭐, 뭐 있겠습니까? 제가 느낀 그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겠죠.
가슴 아파도 못 잊을 사랑.
이게 크로스오버지. 이게 크로스오버. 힘을 쫙 빼고 도입부에서 감미롭게 갈 때도 메시지 전달과 그 가슴 먹먹함, 절절함이 같이 전달되고, 클라이막스에서는 벨칸토 창법으로 쫙 뻗어주면서도 이게 벨칸토와 이제 뮤지컬 벨팅과 합쳐진 그 느낌이 가는데 거기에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제가 항상 예전에 말했던 김호중 씨는 꾸어레가 있다. 마음을 진동시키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노래가 그냥 어떻게 보면 잠깐 피처링 해주는 듯한 느낌? 콜라보를 하려고 했다가 이 노래를 그냥 완성해버렸어요. 김호중 씨의 코러스를 담당하는 듯한 느낌을. 그런데 이제 앞으로 성장하겠죠. 첫 번째 걸음마입니다. 아, 그것을 앞으로 이제 각자 개개인이 이 김호중 씨 못지않은 그런 역량을 발휘해서 이 가사와 곡을 멋지게 해석했으면 좋겠다. 이 노래의 원래 취지와 목적에 가장 부합하고 가장 이 곡을 해석을 잘 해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막 신예들을 같이 이렇게 녹음하고 막 이랬을 때, 아, 왜 안 나오지? 아, 다들 목소리도 좋고 기량도 좋고 그런데 왜 이 감성이 안 나온 거야? 아, 김호중 씨 딱 녹음 한번 딱 들어가고 나서, 맞아, 내가 원하던 이 곡의 해석이 이건데, 이렇게 분명히 느꼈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아, 네, 이백 퍼센트 그렇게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나 훌륭한 그룹이고 어, 앞으로 어, 일취월장 어, 이렇게 수많은 작곡가와 아티스트들이 콜라보하고 협업을 하면서 어, 좋은 무대를, 이런 기회를 얻었으니 정말 더 멋진 음악들을 펼쳐줬으면 좋겠고요. 김호중 씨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응원하고 홍보하고 알리고 얘기해주고 칭찬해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힘을 내서 어, 더 앞으로 더 멋진 음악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이 노래는 <laughs> 김호중 씨가 제대로 해석하고 만들어줬다 라고 볼 수 없습니다. 너무나 차별화되고 너무나 다름을 보여주네요. 네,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